안녕하십니까. 요리하는 셰프 먹쇠입니다. 오늘은 동태 한 마리를 가지고 동태찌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요즘 날씨도 쌀쌀하고 얼큰하고 시원하니 한번 끓여 올리겠습니다. 아, 동태를 구입할 때는 이 동태 자체에 꽁꽁 언 것을 사셔야 싱싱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아, 여기에서 사실 때 음, 동태가 해동이 돼 가지고 있을 경우에는 낭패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아, 스펀지 같이 퍼석퍼석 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아싸리 동태는 완전히 언 거를 구입하시기 바랍니다. 내장 종류가 추가로 어, 알과 고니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부재료는 하면서 조목조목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흐르는 물을 틀어 놓습니다. 머리를 이렇게 잡고 반대 방향 이렇게 밀면은 그래야 이 비닐이 벗겨지지, 이 꼬리를 잡고 이렇게 하면은 비닐이 벗겨지지 않습니다. 자, 반대 방향으로 머리를 잡고, 항상 생선은 머리를 잡고 비닐을 벗깁니다. 네, 비닐을 다 벗긴 다음에는 아가미를 열고, 아, 여기에 뻘과 아, 불순물이 많이 들었습니다. 이렇게. 네, 지느러미나 이런 거는 가위로 자르는 게 좀 쉽습니다. 어, 생선 도마는 음, 이 따로 관리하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먼저 토막을 냈겠습니다. 암놈이다. 알이 풍부합니다. 작아도 알이 실하게 들었습니다. 쓸개, 아, 요거를 터지면은 문제가 발생합니다. 자, 요거는 버리겠습니다. 내장 부위를 못 먹는 부위를 이렇게 골라냅니다. 자, 이거는 못 먹습니다. 아가미 아주 뻘 있고 못 있고 깨끗이 세척해서 또 물기를 빼 놓겠습니다. 아, 무 이백오십 그램 되겠습니다. 아, 무가 안 익으니까 아, 미리 시원하니 국물 나오도록 빼놓습니다. 멸치 다시다물 천 씨씨를 준비해 놓은 것을 넣겠습니다. 자, 끓기 전에 고추장 한 스푼 되겠습니다. 아, 고추장을 너무 많이 넣게 되면 텁텁하니 껄껄합니다. 자, 적당량 넣으시기 바랍니다. 자, 끓는 동안에 아, 야채를 좀 미리 썰어 놓겠습니다.
양파 팔십 그램 되겠습니다. 양파도 많이 넣게 되면 달기찍찍 해갖고 음식이 배릴 염려가 있으니까 양념으로만 사용한다는 식으로 약간 넣겠습니다. 자, 대파 반뿌리 되겠습니다. 이것도 어석어석 썰겠습니다. 네, 두부 이백 그램 사용하겠습니다. 자, 해감이 잘 된 반지락을 한 열다섯 개 정도 넣겠습니다. 아, 이게 반지락을 넣으면 시원하니 국물이 올라올 겁니다. 생강수를 넣겠습니다. 생강 건더기 한 스푼에 아, 국물 두 스푼 넣겠습니다. 자, 미림 두 스푼을 넣겠습니다. 다음 새우젓 크게 한 스푼, 다진 마늘 한 스푼 되겠습니다. 여기 국간장 한 스푼 되겠습니다. 이 거품 걷어내도 되고, 아, 먹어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. 자, 깔끔하니 걷어내겠습니다. 무가 익어갈 무렵에 아, 동태를 투하합니다. 아, 동태는 팔백 그램 되겠습니다. 네, 센 불로 오 분 이상 끓이니까 거의 익어갈 무렵에 아, 추가로는 고니 잘도 투하. 자, 얘도 넣습니다. 이렇게 양파, 자, 곤약구, 자, 얼큰하라고 청고추, 홍고추, 여기 후추 적당량, 자, 구운 거 고춧가루를 한 스푼 넣겠습니다. 거친 거 고춧가루 작은 스푼으로 두 개. 자, 여기에 대파, 팽이버섯 넣고, 네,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. 자, 그럼 불을 끄겠습니다.
된장 약간 들어가니까 아, 땡기는 맛이 약간 있으면서 시원하니 아주 좋습니다. 이 동태찌개는 두 번 끓였을 때가 또 맛이 최고를 냅니다. 몇 개 드신 분들은 여기에 추가로 고춧가루를 더 벌겋게 치시면은 더욱더 맛이 좋겠습니다. 이 영상 보탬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요리하는 셰프 먹쇠였습니다.